중구, 특히 인천공항이 있는 영종도의 경우 코로나 사태의 직격탄을 맞고 있는데요. 이용객의 급감으로 공항 관련 산업은 물론 고용 위기가 심각합니다. 중구청은 물론 지역 경제단체도 중앙정부의 지원을 촉구하고 나섰습니다. 배상민 기자입니다.
코로나19 직격탄을 맞은 인천공항. 하루 평균 20만 명이 이용하던 공항은 이달 들어 4천여 명으로 급감했습니다. 국적항공사의 상반기 매출은 6조 원 이상 감소할 전망인 가운데 면세점 등 상업시설은 이미 1분기 매출이 3,335억 원 줄었습니다. 여기다 항공, 공항 관련 종사자의 절반 정도인 약 2만 7천여 명이 휴직이나 퇴직 상태여서 고용위기가 심각한 상황입니다. 이에 중구가 고용노동부에 고용위기지역 지정을 건의했습니다.
우리가 지금 지난 위기 지역이 위기가 상황이 났으니까 중구가 고용위기 지역으로 지정되면 종합취업지원 대책과 지역고용안정지원금 등 중앙정부 차원의 재정적, 행정적 지원을 받을 수 있습니다.
인천상공회의소는 나아가 중구 지역의 고용재난지역 및 산업위기 대응 특별지역 지정을 인천시에 건의했습니다. 고용재난지역은 대규모 기업 도산이나 구조조정 등으로 지역의 고용 상황에 중대한 문제가 발생했을 때를 대비한 조치로 고용 유지와 안정이 주된 내용인 고용위기지역에 비해 국가 재정을 통한 특별지원, 소상공인 조세 감면 등이 가능합니다.
위한 어떤 실업급여를 한번 3개월 연장시켜 준다든지 한 7천 명 정도 나와 있어요.
또한 산업위기 대응 특별지역으로 지정되면 기업과 소상공인 자금 보조와 융자 지원, 산업안정자금 등이 지원됩니다.
근데 중구청에서는 어떻게 이것이 상징적인 의미가 있을 뿐이지 단순히 어떤 그 고용 조정이라든가 고용 안정을 위한 고용 이지역보다는 국가 재정이 좀 더 투입이 될 수 있는 고용 재난 지역으로 그 지정이 돼야만이 좀 더 많은 지원을 받을 수 있고 국가 기간 산업인 항공산업이나 지역 경제를 살릴 수 있다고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정부가 이번 주 항공 등 기간산업 지원책을 발표할 것으로 알려진 가운데 어떤 내용이 담길지 주목됩니다. 티브로드 뉴스 배상민입니다.